어, 옷 입어야지, 이제. 옷 입어야지. 아, 이거 와이프야, 와이프 아닙니다. 예. 아, 예, 들어가세요, 형님. 와, 백 개 감사드렸습니다. 백 개 감사합니다. 야, 모래 들어간 것 같은데, 여기? 예, 어우, 들어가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뭐 마시는 거 드시나? 뭐 드시나? 야, 충전기에 뭐가 안 들어가. 잠깐만, 야, 큰일 난 것 같은데. 충전 단자가 휜 것 같은데, 이거? 잠깐만. 일단은, 지금 충전 단자가 휜 것 같은데, 지금 여러분들 진짜 좆된 것 같습니다. 잠깐만요, 여러분들. 잠깐만, 상황을 좀 보자. 잠깐만. 잠깐만. 큰일 난 것 같은데, 잠깐만. 이게 왜 휘었지? 단자가? 핸드폰 쪽 안 단자가 휜 것 같은데? 자, 이거 좀 보자. 물에 들어갔네, 여기. 야, 혹시 여기 여러분들 콤프레셔 같은 거 있어요? 이거, 이거 핸드폰 단자 안에 모래가 들어가서, 와, 좆됐다, 이거 잠깐만. 야, 여기 콤프레셔 있나? 이게 어디? 아니야, 이거 어떻게 보여줄 방법이 없네, 이거. 야, 근데 진짜 구라가 아니고 지금. 핸드폰 단자 안쪽에 모래가 들어가서 단자가 휘어서 충전기가 안 들어가, 지금. 모래 때문에. 모래가 진짜 박혔어. 잠깐만. 지금 상황이 이거 보통 상황이 아닌데? 아니, 콤프레셔, 콤프레셔, 씨. 야, 큰일 났다. 하나가 박혔어. 하나가 박혔는데 좀 큰 게 박혔는데. 아니, 그게. 잠깐만, 위에 좀 있고. 그 바람 피 하는 거. 자, 일단 옷 좀 입고요. 충전기 겔팔 안쪽에, 겔팔 안쪽에. 갤럭시 팔에, 갤럭시 팔. 잠깐만, 옷 좀 입고. 이쑤시개, 그래, 이쑤시개. 이쑤시개 있냐고 한번 여쭤봐야겠다, 저기. 핸드폰 여러분들 밑에 충전 들어가는 데 있잖아, 여러분들 핸드폰. 저기 혹시 이쑤시개 같은 거 있으신가요? 뾰족한 거 같은 거 없으세요? 예. 이쑤시개나 뭐 그런 거 없, 없으세요? 빳빳한 종이라도 뭐. 아유, 죄송합니다.
예, 한 장만 떼. 아, 죄송합니다. 써도 되나요? 네? 종이 써도 되나요? 예, 예, 감사합니다. 자, 이거를 한번 종이를, 잠깐만, 아이, 나무까지가 날라나? 잠깐만, 이 종이는 그냥 어쩔 수 없이 받았고, 야, 이쑤시개. 야, 잠깐만, 저 좀 빨리 빼야 될 것 같은데? 부식될 것 같은데? 나무까지, 나무까지. 이러다가 나무, 어! 아이, 풀떼기고. 아, 이거 이쑤시개를, 잠깐, 빨대. 큰일이다. 큰일이다. 깔깔이, 저번에 독살님이 사주신 깔깔이. 이게 들어갈라나? 조개 껍질. 아, 조개 껍질 근데 너무 동그래, 동그래. 와, 이게 단단히 박혔네, 이거. 야, 큰일 났다. 좀 빳빳한 게 바늘이 있으면 딱인데. 큰일 났네. 충전할 수가 없는 상황이네, 이거. 식당에. 식당 한번 가서 이쑤시개만 좀 세벼올까, 여러분들? 잠깐만요. 야, 지금 몇, 몇 프로? 삼십삼 퍼센트? 아, 이 샤발. 야, 이 샤발, 이거. 와, 근데 모, 모래가 왜 박혔지? 되게 세게 박혔는데? 야, 순댓국집 한번 가봐야겠다. 저 혹시 이쑤시개 하나만 빌릴 수 있을까요? 이쑤시개 하나만 쓸 수 있을까요?
아, 예.
아유, 죄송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아, 꼭 <laughs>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여기 근처 바로 건너편에 왔어요. 잠깐만, 잠깐만, 여러분들 하늘 보고 있어. 좀 뺄게. 밑에 지금 충전 단자에 모래가 박혀가지고 충전이 안 돼. 와, 이게 어떻게 이렇게 바뀌었지? 말, 말도 안 된다. 됐다. 잠깐만, 이제 빠졌어, 빠졌어. 나이스. 나있다. 단자가 휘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이제. 단자가 휘었으면 에이에스 센터 가야 돼요, 빨리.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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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거. 에이에스 센터, 야, 몇 시까지 하냐, 에이에스 센터? 삼성. 삼성 몇 시까지 하죠, 여러분들? 금연은 잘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아, 야, 본의 아닌 비상상태야. 그리고, 달력은 잘 빌렸다. 달력은 요거, 의자에 깔면 되겠다. 개꿀, 개꿀, 개꿀. 집어줬고요. 여섯 시면 닫아요? 제발, 제발.
아, 안 들어간다. 야, 여러분들 나 여섯 시에 닫아요? 야, 나 좆됐어. 핸드폰 없어, 나 이제. 미치겠다. 와, 잠깐만, 이거, 야, 이거 대참, 이게, 이, 야, 대참사인데, 이거? 잠깐만, 잠깐만. 아, 여러분, 잠깐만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낚는 거 아니야. 낚는 거 아니야, 진짜야. 오, 저 물기, 저 물, 저거 뭐야. 아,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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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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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람, 아니, 이게 뭐람, 아니, 이게 뭐람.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비키니녀요? 아, 보고 왔지. 너무 늦게 왔어. 지금 충전 단자, 핸드폰 충전 단자에 모래가 들어갔는데, 그 모래가 들어가서 뺐어요. 뺐는데도 충전이 안 돼. 어, 야, 이게. 어떻게 해, 형들? 뭐야, 무슨, 아, 이거 속초지. 아우, 속초지. 속초야, 뽀쪼가. 정신 차려, 속초야. 여기 강릉 아니야. 강릉은 너가 근무했던 데고, 군생활했던 데고. 아! 아! 오늘 무슨 요일이야? 잠깐만, 수요일. 아, 씨발. 아, 씨발, 이거 어떡하냐? 이거, 그러면, 일단은 물이 들어가서 안 되는 걸 수도 있거든요. 말린 다음에 한번 켜볼게요, 형들. 내가 이거를 물로 한번 닦아야 될 것 같은데 또 바닷물이라서, 야, 이게 물로 닦아도 되지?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 삼성 겔팔 물로 닦기. 아이, 샤발, 배터리. 야, 잠깐만. 야, 이거 수원 갈 때까지. 일단은 그래시. 이게 근데 염분이 있잖아, 또. 염분이 있어가지고. 악! 악! 이게 염분 때문에 그런 건가? 음. 아, 예, 에어컨 소리 너무 나요? 네, 형들, 그러면 나 이거 한번 염분 좀 제거한 다음에 켜볼게. 만약에 내가, 하, 만약에 되면은, 어우, 샤바, 이거 안 돼. 잠깐만. 빨리 정하자. 만약에 별 지랄라도 안 되면은 제가 잠깐 킬게요. 그리고 만약에 되면은 저녁 먹을 방송을 제대로 세팅해서 킬게요, 여러분들. 알겠죠? 바지 좀 갈아입고. 알겠어요, 여러분들? 아, 그냥, 아, 이씨, 이거 어떡하냐, 정말. 와, 이런 일이 있냐? 아, 이런 일이 있구나. 와. 알겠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배터리 일단 좀 아껴야 될 것 같아. 혹시 모르잖아. 어, 그래, 그래. 오케이, 오케이. 이따 보자. 자, 빨리 좀 들어갈게요. 아유, 오늘 또 찾아주신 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좆됐습니다. 진짜 이거는 빅, 빅엿 먹었어요. 빅엿. 충전이 안 돼, 지금. 별 수를, 수단을, 방법을 안 가리고 해도 충전이 안 돼. 어떻게, 형들? 지금 그래서 일단, 그냥 배터리, 아, 일단 들어오시면 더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자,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랑랑님 어서오시고요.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들리시나요? 들리시나요, 형님들? 안녕하세요. 네, 어서오세요. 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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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들리십니까? 악님 어서오시고, 저 알라마차님 어서오세요. 알마님 어서오시고. 지금 제가 속초로 왔어요. 아까도 속초에서 방송했는데 에이스 안 된대요. 예. 정선님도 반갑습니다. 환영연아침도 어서오시고. 지금 그래가지고 이게 아마 이번 방송 배터리 될 때까지, 배터리 한 오 퍼센트 남을 때까지만 방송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진짜 빅년 먹었어. 지금 바닷물에서 바닷물을 먹었더니 이게 단자가 부식이 됐는지, 와, 씨. 충전이 안 돼요. 충전, 지금 충전기 안 꽂아놓고 방송하고 있어요, 지금. 노충전 방송. 그래서 될 때까지 마지막 유언장 방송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일단 속초에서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배터리가 한 오 퍼센트 남을 때까지만, 여기가 속초의 또 성지, 포켓몬고의 성지라고 하는데 옛날 말이 성지지, 여기 체육관이 한 네 개 있더라고요. 그래서 형들 배터리가 나갈 때까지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여기 위에 이거, 이거 보이세요, 여러분들? 위에 이거 남을 때까지, 될 때까지, 될 때까지 방송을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씨, 진짜 인생 순탄치 않다. 인생을 여러분들 방송에서 배우고 포켓몬고에서 방, 배운다. 와, 아, 백 년 먹었다 진짜. 그래서 그냥 어차피 집까지 지루하겠지만 내비 찍고 가면 되잖아. 차에 있는 내비. 오케이, 일단 노고치 갈겨주시고. 그래서 속초에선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 일단은 자, 어쩔 수 없습니다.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슥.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여기는 속초예요. 데이터는 무제한이라서 괜찮은지 배터리가 없어. 중요한 건 배터리 충전이 안 돼. 큰일 났어. 좀 해보자. 슥, 슥. 자, 여러분들 레이드에서 황금 잡기 게레저드 방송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황금 잉어킹 이때까지 한 마리밖에 못 잡았잖아요. 때가 왔어.
때가 왔어. 자, 여러분들 어차피 꺼질 때까지 하는 거니까. 아, 근데 여러분 오 퍼 남으면 끌까? 그래, 나 혹시 또 혹시 모르잖아. 그래가지고 초절전 모드 한 다음에 전화 올 수도 있잖아. 그래서 한 오 퍼 정도 남으면은 초절전 모드 해놓고 저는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알겠죠? 자, 배터리 가. 자, 막갈게. 가자. 잉어킹 레이드, let's go! Let's go! 뿅! 가자! 자, 삼십, 어, 뭐야, 누가 있어? 어, 누가 대기 타고 있네, 잉어킹 레이드? 자, 레벨 십오, 일단 Instinct. 이신 분이 대기를 타고 있어가지고, 잉어킹 레이드를, 자, 잉어킹 레이드, 잉어, 뭘로 해볼까? 어, 저, 지, 지, 하고 있는 거예요? 반가워! <laughs> 아, 애기가 pokemongo 하고 있네. 메타몽 가자고? 자, 일단 잉어킹 한 마리 데리고 주시고, 자, 오 초밖에 안 남았다. 자, 가봅시다. 그렇지. 가자! 자, 잉어킹 대 잉어킹. 메타 못했어. 그 대신에 잉어킹으로 가, 잉어킹으로 가. 자, 친구는 뭐 데리고 왔는지 보자. 지금 여기 애기가 하고 있거든요. 아기가. 오, 라프라스 있네, 애기. 오, 라프라스 어디서 잡았어? 야, 라프라스. 야, 형보다 좋은데? 형 지금 잉어킹으로 하고 있어. <laughs> 반가워. 유튜브에서 못 봤어요?
맨날 봐요.
아, 봤어요?
맨날 봐요.
아, 진짜 반가워. 나야, 나야. <laughs> 어디서 오셨어요? 아, 그래요? 야, 작년에 난리 아니었다면서요, 여기.
아, 네, 맞아요.
그래서 한번 와봤는데, 아, 정말 잠잠하네요, 이제. <laughs> 아, 그래요? 쑥스러운가 보다. 쑥스러워.
이거 오늘 아침에
아, 진짜? 아, 형이, 말 좀 이쁘게 해야겠다, 진짜. <laughs> 아, 반가워. 쑥스러운가 보네. 야, 라프라스 센데? 어? 야.
여기는 있는데, 나.
어, 너도 있어? 자, 그러면 형이 마기라스 데리고 올게. 도와줄게, 마기라스로. 마기라스로 도와줄게.
난 거의 이기고 있는데.
어, 거의 다 이기고 있는데 너가 빨리빨리 해야지. 형도 도와주는 거야. 삼촌도 도와주는 거야. 그렇지, 좋았어. 아, 근데 속초까지 왔는데 형이 지금 핸드폰이 고장났다. 충전이 안 된다. 큰일 났다. 자, 그렇지. 오케이. 잘 잡았어. 화이팅.
잉어킹.
그렇지. <laughs> 자, 잡아보자, 잡아보자. 이렇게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네. 자, 뭐나, 오, 라지 열매 나왔고, 형은 사탕 나왔고. 누가 이겼어? 야, 너가 이겼네. 너가 더 형보다 많이 했어. 삼촌보다 많이 공격했네. 형은 잉어킹으로 해서 뭐, 얼마 못 뒀네.
잉어킹이다.
어, 잉어킹 잡아보자. 잡아달라고 해. 잡을 수 있어? 뭐 잘 던지는데. 자, 한번 보여줘, 보여줘. 잡는 거. 한 방에 잡았어?
아, 잠깐만, 잠깐만, 오빠.
오, 한 방에 잡았네. 올. 자, 형도 잡아볼게. 삼촌도 잡아볼게. 헤, 어, 신기하다. 쓱싹. 나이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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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원이 지금 삼촌, 야, 놓쳐, 놓치겠다, 이거. 튀어나왔어.
잡았는데.
잡았어? 형 잡아줄래? 삼촌 잡아줄래? 한번 해봐. 그렇지. 도와줘. 오케이. 그렇지. 아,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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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놔줘. 어, 그렇지. 오케이. 하이파이. 아, 다시, 다시, 다시. 세게. 그렇지. <laughs> 고마워요. 자, 등급 한번 볼게. 오, 든든하대. 에이치피가 눈에 띈대. 공, 야, 야, 십사, 십사. 너 진짜 좋은 거 잡아줬다, 니가. 고마워, 고마워. 어, 잔량 십오 퍼센트네요. 큰일 났다, 여러분들. 자, 아가가 잡아준 건데, 갸라도스 바로 진화 한번 해보자. 진화 한번 눌러줄래? 진화할 줄도 아네. 오, 밀당 없이 바로, 야, 여러분들 좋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자, 자, 일단은, 갸라도스 바로 진화. 갸라도스, 아, 뭐가 뜰라나, 뭐가 뜰라나? 스킬이 뭐가 뜰라나? 물기형님, 고마워. 잘했어. 야, 하이파이브 잘한다, 너. <laughs> 고마워요. 아, 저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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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유, 제가 뭐라고. <laughs>
원우가 제가 팬이어가지고 되게 많이 봐요, 유튜브.
아, 그래요? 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원우야, 여기 봐.
이, 이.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오케이. 자, 여러분들, 어, 들어갈게. <laughs> 많이 봐줘서 고마워. 자, 여러분들 일단은 여기서 시청자분 만나가지고, 아, 또 아주 느낌, 오, 야, 거기다가 레이드 백 번까지 했어. 야, 의미가 아주 좋네. 의미 부여 아주 제대로 되네. <laughs> 이걸로 됐어. 오늘 아침에도 봤대요. 야, 든든합니다. 속초에서도 또 여러분들 팬을 만났어요. 이야, 좋습니다. 야, 속초에서 오히려, 어, 유튜브 나왔어. 그렇지. 어, <laughs> 유튜브 나왔어. 자, 그리고 지금 십오 퍼센트 남았어. 어떡해. 자, 그럼 마지막 체육관 어디가, 어디 가볼까?